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저희들 나오는 거예요?
네. 와. 어? 다 옷 사신 거 아니에요? 두 분 다? 두 분 다 옷 사신 거 아니에요? 와. 와. 지금 저희 어디 가죠? 저희 풍월 가죠. 풍월은 못 파는 데죠?
오코노미야키랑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브이로그 춤.
꿈나무.
<laughs>
재밌어요, 그거 찍으면? 난 굴이 너무 별로야.
すいません. 안녕하세요. <laughs> 향수 냄새. 향수 냄새. 네. 미끄럽다. 미끄러워요.
바닥이 미끄러우니?
알겠어요. <laughs> 네. 첫 번째 페이지. 세 번째 페이지.
찍는 거야?
세 번째 페이지.
以上でよろしいですか。新セットの焼きそばで生ビールが3つとメロンソーダ1つです。はい、お待ちください。
내일 먹어야겠다.
그냥 괜찮아, 찍기도 괜찮아.
<laughs> 하나, 둘, 셋, 짠! 옷 빵꾸 뚫렸어요. 뭐라 말 좀 해보세요.
소주 광고.
<laughs>
방해해요? 잠깐.
<laughs> 이거 되게 보면 재밌어요. 근데 제가 이거 원래 제가 유튜브 하려고 했는데 영상을 하는데 되게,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. 3, 4시간? 근데 만들고 나서 보니까 뭔가 재밌어요. 되게. 그러니까 내가 보는 게 재밌어.
나도 보는 게 재밌어.
응.
갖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알죠, 이거.
아, 알지, 알지. 이 제품이요?
먹다 남은 삼겹살.
방해하지 마세요.
왜요?
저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까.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.
몇 개. 어깨.
컷은 이렇게 해야지.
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 이렇게 시작하는 거? 모르죠?
다음번에 이렇게 하면서.
강력하다 진짜.
특선.
손님이 모츠나베.
추천해달라 해가지고.
응. 근데 나 모츠나베 안 좋아하니까.
저도.
한번 놀래고.
모츠나베입니다.
한국어로
이것은?
<laughs> 네.
뭐죠? 곱창 전골.
곱창전골입니다.
저 메뉴 있는 건 뭐예요?
여기다가 담배 한번 딱.
부추입니다.
그 밑엔요? 그 밑엔요?
양배추입니다. 그릇입니다. <laughs> 정답.
정답!
이거 한번 보여줘.
거기서 항상 요한가이님의 사진이 올라오는 거예요. 그 DSLR을 찍는 게.
아, 진짜요?
네.
우와.
근데 저는 그게 코스가 있는 줄 알았어요.
3차는 어디예요?
토리키 토리키 토리키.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닭꼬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그쵸?
네!
네!
전 메뉴가 몇 엔?
330엔.
정답!
정답! 자, 일단 술부터 드링크
드링크.
나는 이거.
Pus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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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나를 안아줘.
베이비. 베이비.
나는 아이고 공항 말고 밥 말고 추하이 미칸 추하이.
드링크. 저도 먹어볼래요. 맛있어요?
짱 맛있지.
그 다음에
저 이거 먹고 싶어요.
저도 쭈로.
오케이. 저희는 이거 먹을 거예요.
안돼.
오케이.
닭집에 와서 굳이 추러스를 먹는 우리는 여행
한 그릇. 이것은 메가 맥주입니다.
추로예요.
수로예요.
너도 먹고 싶을걸? 나는 있는데 뭐 있는데 이거. 이 노래 알죠?
새벽 5시 반.
미쳤어.
넌 또 다른 여자 이름을 불러.
대표님 여기 붙이면 제가 찍어드릴게요.
뭐라 말 좀 해보세요.
소주 광고. <laughs>
<laughs>